새벽 3시 베트남 호찌민시 7구의 한 주택가. 쓰레기 수거를 나온 청소부 응우옌 씨의 손이 떨렸다. 파란색 대형 여행 가방 두 개가 골목 한 구석에 버려져 있었다. 문제는 악취였다. 썩은 고기 냄새도 음식물 쓰레기 냄새도 아닌 그가 평생 맡아본 적 없는 종류의 악취. 가방 틈새로 검붉은 액체가 스며 나오고 있었다. 경찰이 도착했을 때 발견한 것은 장기가 적출된 채 토막난 한국인 남성의 시신. 신원 확인 결과 피해자는 48세 박도현. 그의 아들 박준석은 불과 일주일 전 아버지가 있는 캄보디아 건물 안에 갇혀 있었다. 아버지와 아들 두 사람 모두 같은 광고를 보고 같은 지옥에 발을 들였다. 하지만 아버지는 몰랐다. 자신이 관리하는 수용소에 자기 아들이 들어올 줄은. 이 영상은 2024년 11월 24일 베트남에서 발견된 파란 가방 속 한국인 시신 사건을 모티브로 동남아 사기 조직 피해 사례들을 재구성한 창작물입니다. 실제 사건을 기반으로 하되 인물과 구체적 스토리는 허구로 재창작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갇혀 계신 모든 분들의 무사 귀환을 기원하며 피해자분의 명복을 빕니다. 2023년 봄 박도현의 인생은 무너지고 있었다. 20년간 다니던 중소기업이 부도 처리되었고 퇴직금은 절반도 받지 못했다. 아내는 파트타임 일을 시작했지만 대학생 아들의 등록금과 월세, 부모님 병원비를 감당하기엔 턱없이 부족했다. 밤마다 도현은 구인구직 사이트를 뒤졌다. 40대 후반 특별한 기술도 없는 남자를 원하는 곳은 없었다. 그때 메시지 하나가 도착했다. 해외 온라인 마케팅 관리자 모집. 월 500만 원 이상 보장. 숙식 제공. 경력 무관. 발신자는 글로벌비즈 코리아라는 회사였다. 면접은 화상으로 진행되었다. 깔끔한 정장을 입은 한국인 남성이 웃으며 설명했다. 캄보디아 프놈펜 본사의 온라인 쇼핑몰 관리 업무. 한국어만 가능하면 충분하다는 조건이었다. 도현은 의심했지만 통장 잔고를 보고 결심했다. 가족들에게는 정식 해외 취업이라고 설명했다. 2년만 고생하고 돌아오겠다는 약속을 했다. 아내는 울었지만 도현의 다부진 표정에 결국 고개를 끄덕였다. 2023년 6월 프놈펜 공항. 마중 나온 사람은 면접을 받던 그 남자가 아니었다. 20대로 보이는 건장한 한국인 두 명이 도현의 여권을 받아들고는 차에 태웠다. 차는 도심을 벗어나 시골길로 접어들었다. 주변은 점점 황량해졌다. 도착한 곳은 4층짜리 낡은 건물. 철창이 쳐진 창문들. 무장한 경비원들. 건물 안으로 들어서자 수십 명의 사람들이 컴퓨터 앞에 앉아 무언가를 타이핑하고 있었다. 모두 지친 표정이었다. 한국인, 중국인, 대만인들이 섞여 있었다.
여권과 핸드폰은 즉시 압수되었다. 도현이 항의하자 돌아온 대답은 간단했다. 규칙이며 싫으면 빚을 갚고 나가라는 것이었다. 항공료, 숙식비, 관리비 합계 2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제시되었다. 그제야 도현은 깨달았다. 이곳은 사기 조직의 수용소였다. 그가 해야 할 일은 온라인 쇼핑몰 관리가 아니라 한국인들을 상대로 한 로맨스 스캠, 투자 사기, 보이스피싱이었다. 거부하면 폭행을 당했다. 성과가 없으면 식사가 제한되었다. 탈출 시도는 죽음을 의미했다. 처음 3개월 도현은 매일 울었다. 밤마다 가족들의 얼굴이 떠올랐다. 하지만 울음으로는 이곳을 빠져나갈 수 없었다. 도현은 선택했다. 살아남기로. 그는 똑똑했다. 대학은 나오지 못했지만 20년간 영업 현장에서 사람을 다루는 법을 배웠다. 목소리 톤 조절, 신뢰 구축, 심리 조작. 그는 빠르게 실적을 올리기 시작했다. 6개월 후 도현은 같은 방을 쓰던 피해자들보다 월등히 높은 성과를 내고 있었다. 조직은 그에게 관리자 제안을 했다. 월급이 2배가 된다는 조건이었다. 도현은 고민했다. 관리자가 된다는 것은 다른 피해자들을 감시하고 통제하는 가해자가 된다는 의미였다. 하지만 그에게는 가족이 있었다. 관리자가 되면 핸드폰 사용이 허가되고 송금도 가능했다. 도현은 눈을 감고 손을 내밀었다. 2024년 초 도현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낮에는 신입 피해자들을 훈련시키고 실적이 낮은 자들을 체벌했다. 밤에는 가족과 영상통화를 했다. 요즘 일이 잘 풀려서 보너스를 받았다고 말했다. 다음 달에 더 보내겠다고 약속했다. 아내는 기뻐했고 아들이 학교 잘 다니고 있다는 소식을 전했다. 도현의 통장에는 매달 600만 원씩 입금되었다. 아내는 밀린 월세를 갚고 부모님 병원비를 냈으며 아들의 등록금을 마련했다. 가족들에게 도현은 성공한 해외 근무자였다. 하지만 도현이 보낸 돈은 한국의 노인들을 상대로 한 보이스피싱 수익금이었고 젊은 여성들에게 사랑을 속삭이며 가상화폐에 투자하게 만든 로맨스 스캠의 결과물이었다. 밤마다 도현은 악몽을 꿨다. 자신이 채찍질한 20대 청년의 얼굴. 자신이 훈련시킨 여성이 전화기 너머로 눈물 흘리는 피해자를 속이는 장면. 하지만 아침이 오면 도현은 다시 가면을 썼다. 이건 가족을 위한 것이라고 자기 합리화를 했다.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고 스스로를 변명했다.
그 무렵 한국에서는 준석이 같은 고민을 하고 있었다. 2024년 9월 대학 4학년 준석은 취업 준비에 지쳐 있었다. 수십 군데에 지원했지만 번번이 떨어졌다. 아르바이트로는 생활비도 겨우 벌었다. 그는 아버지를 떠올렸다. 아버지는 캄보디아에서 매달 수백만 원씩 보내고 있었다. 어느 날 SNS 광고 하나가 준석의 눈에 들어왔다. 해외 고수익 일자리. 20대 환영. 월 400만 원 이상. 경력 무관. 즉시 출국 가능. 광고 하단에는 캄보디아 프놈펜이라고 적혀 있었다. 준석은 생각했다. 아버지가 있는 곳이면 안전하겠다고 판단했다. 준석은 카카오톡으로 광고에 나온 연락처에 메시지를 보냈다. 답장은 즉시 왔다. 내일 화상 면접이 가능하냐고 물었다. 면접은 간단했다. 언제 출국 가능한지만 물었다. 준석이 다음 주면 된다고 하자 비행기 표를 보내주겠다는 답변이 왔다. 준석은 어머니에게만 말했다. 해외 취업 기회가 생겼으며 캄보디아로 가려 한다고 말했다. 어머니는 놀랐지만 아버지가 있다는 말에 안심했다. 준석은 아버지에게 미리 연락하겠냐는 어머니의 제안을 거절했다. 깜짝 선물로 하고 싶다고 말했다. 아버지를 놀라게 해주고 스스로 일자리를 찾아냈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었다. 2024년 10월 15일 프놈펜 공항. 준석이 입국장을 나섰을 때 마중 나온 건 아버지가 아니라 낯선 한국인 남성 2명이었다. 준석이 자신을 확인하자 그들은 이름을 맞췄다. 준석이 아버지 박도현에 대해 물었을 때 두 남성은 잠시 당황한 표정을 지었다. 같은 회사 직원이지만 부서가 다르다고 설명했다. 일단 가자고 재촉했다. 차는 도심을 벗어나 시골길로 향했다. 준석은 불안해지기 시작했다. 도착한 4층 건물을 보는 순간 준석은 직감했다. 뭔가 잘못됐다는 것을. 건물 안으로 들어서자 여권과 핸드폰을 빼앗겼다. 준석이 소리치자 경비원 2명이 그를 붙잡았다. 사무실로 끌려간 준석 앞에 한 남자가 나타났다. 규칙 설명은 간단했다. 일 잘하면 돈 받고 말 안 들으면 맞는다고 했다. 선택은 자네 몫이라고 말했다. 그때 복도에서 소리가 들렸다. 신입이 어디 있냐고 물었다. 오늘부터 자신이 훈련시킬 것이라고 말했다. 문이 열렸다. 그리고 멈췄다. 도현과 준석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다. 시간이 정지했다. 도현의 얼굴은 창백하게 변했다. 준석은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으로 아버지를 바라봤다.
여기 왜 있냐고 물었다. 도현의 입술이 떨렸다. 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날 밤 도현은 자신의 좁은 방에 준석을 데려왔다. 관리자 특권으로 1인실을 쓰고 있었다. 문을 닫자마자 준석이 물었다. 대체 무슨 일이냐고. 여기가 뭐냐고 물었다. 도현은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이곳이 어떤 곳인지, 자신이 어떻게 여기 오게 됐는지, 그리고 살아남기 위해 무슨 일을 했는지 설명했다. 준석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다. 그럼 아버지가 집에 보낸 돈은 어떻게 된 것이냐고 질문했다. 도현의 대답은 간단했다. 사기친 돈이라고 말했다. 준석은 무너졌다. 자신의 등록금도 어머니에게 보낸 생활비도 모두 그런 돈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도현은 고개를 숙였다. 미안하다고 말했다. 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었다고 변명했다. 가족을 먹여 살려야 했다고 이유를 댔다. 준석이 어떻게 이곳에 왔는지 물었을 때 도현은 처음으로 전말을 들었다. SNS 광고, 화상 면접, 즉시 출국. 도현은 이를 악물었다. 같은 방법이었다. 자신을 속였던 바로 그 방법으로 아들까지 끌어들인 것이다. 준석이 떨리는 목소리로 나가고 싶다고 말했다. 같이 나가자고 간청했다. 도현은 아들의 어깨를 잡았다. 내일부터 준석은 절대로 일 안 해도 된다고 약속했다. 자신이 준석 몫까지 하겠다고 다짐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있어도 준석을 여기서 꺼내주겠다고 결심했다. 다음 날부터 도현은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에게는 관리자로서의 권한이 있었다. 물자 구매 명목으로 외출이 가능했고 신입 교육 일정을 조율할 수 있었다. 도현은 조직의 빈틈을 찾기 시작했다. 일주일 동안 도현은 준석을 최대한 보호했다. 상부의 신입이 몸이 안 좋아서 천천히 훈련시키겠다고 보고했다. 하지만 시간이 없었다. 조직은 이미 준석에게 실적을 요구하기 시작했다. 언제까지 쉬게 할 것이냐고 압박했다. 다른 신입들은 벌써 일하고 있다고 지적했다. 도현은 뇌물을 썼다. 자신이 모아둔 돈으로 경비원 한 명을 매수했다. 내일 새벽 4시 후문을 30분만 열어달라고 부탁했다. 경비원은 망설이다가 돈을 받았다. 30분이라고 조건을 걸었다. 1초라도 늦으면 자신도 죽는다고 경고했다. 10월 22일 새벽 3시 50분. 도현은 준석을 깨웠다. 지금 나가야 한다고 재촉했다. 준석이 아버지도 같이 가자고 울먹였다. 도현은 거절했다.
자신은 여기 남아야 한다고 말했다. 자신이 사라지면 준석은 못 나간다고 설명했다. 준석은 싫다고 버텼다. 아버지 혼자 두고 못 간다고 울었다. 도현은 아들의 뺨을 때렸다. 난생 처음이었다. 정신 차리라고 외쳤다. 지금 둘 다 죽을 수도 있다고 경고했다. 준석이 나가서 경찰에 신고해야 자신도 살 수 있다고 설명했다. 준석은 뺨을 감싸고 고개를 끄덕였다. 4시 정각. 후문이 열렸다. 도현은 준석을 밀어냈다. 택시 타고 공항 가라고 지시했다. 며칠 전 몰래 빼돌린 준석의 여권을 건넸다. 비행기 표는 현장에서 사라고 조언했다. 한국 가서 경찰에 신고하고 엄마한테 자신이 미안하다고 전해달라고 부탁했다. 준석이 돌아보려 했지만 도현이 소리쳤다. 가라고 명령했다. 뒤돌아보지 말라고 외쳤다. 후문이 닫혔다. 준석은 어둠 속으로 뛰어갔다. 도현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그는 알고 있었다. 자신에게 남은 시간이 며칠 되지 않는다는 것을. 새벽 6시 점호 시간. 준석이 사라진 것이 발견되었다. 신입 박준석이 없다는 보고가 들어왔다. 비상이 걸렸다. 보스가 직접 내려왔다. 탈출자가 나왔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담당이 누구냐고 질문했다. 박도현이라는 답변이 나왔다. 도현은 불려갔다. 보스가 차갑게 말했다. 내 아들이 사라졌다고. 어디 보냈냐고 추궁했다. 도현은 모른다고 부인했다. 보스는 거짓말이라고 잘라 말했다. 후문 CCTV에 도현이 새벽 4시에 문 앞에 있는 게 찍혔다고 증거를 제시했다. 경비원도 실토했다고 말했다. 도현은 부인하지 않았다. 자신이 보냈다고 인정했다. 그런데 이미 늦었을 것이라고 말했다. 지금쯤 비행기 탔을 것이라고 추측했다. 보스는 냉소했다. 공항에 자신들 사람이 있다고 말했다. 벌써 연락 갔다고 통보했다. 도현의 심장이 내려앉았다. 하지만 1시간 후 보고가 들어왔다. 놓쳤다고 보고했다. 이미 출국했다고 확인했다. 준석은 운이 좋았다. 새벽 첫 비행기를 탔고 조직의 연락이 닿기 전에 이미 출국 심사를 통과한 것이다. 보스는 도현을 바라봤다. 내 아들은 살았다고 말했다. 근데 넌 어떻게 될 것 같냐고 질문했다. 그날 저녁 한국. 준석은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경찰서로 달려갔다. 제 아버지가 캄보디아에 갇혀 있다고 신고했다. 그는 모든 것을 진술했다. 조직의 위치, 운영 방식, 피해자 수, 관리자 명단을 말했다. 그리고 자신의 아버지 이름도 밝혔다. 한국 경찰은 즉시 캄보디아 경찰과 협조했다. 국제공조 수사가 시작되었고 언론에도 보도되었다.
20대 청년의 캄보디아 사기단 탈출이라는 뉴스가 나갔다. 아버지는 여전히 감금 상태라는 보도가 이어졌다. 캄보디아의 조직 본부는 공황 상태였다. 경찰이 올 것이라는 공포가 퍼졌다. 당장 짐 싸라는 명령이 떨어졌다. 긴급 회의가 소집되었다. 보스는 베트남으로 이동한다고 선언했다. 오늘 밤 안에 떠나야 한다고 지시했다. 그리고 도현을 봤다. 내 아들이 우리를 팔았다고 말했다. 기자회견까지 했다고 보고했다. 도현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보스는 조직원들에게 고개를 끄덕였다. 처리하라고 명령했다. 도현은 지하실로 끌려갔다. 5명의 조직원이 그를 둘러쌌다. 그중 한 명이 물었다. 왜 그랬냐고 물었다. 우리 가족처럼 지냈지 않았냐고 따졌다. 도현은 그를 바라봤다. 자신이 직접 훈련시킨 후배였다. 미안하다고 사과했다. 하지만 내 아들이었다고 설명했다. 너도 아버지 되면 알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첫 번째 쇠파이프가 도현의 갈비뼈를 부러뜨렸다. 두 번째는 다리를 강타했다. 세 번째는 머리를 가격했다. 도현은 비명을 지르지 않았다. 그는 준석의 얼굴을 떠올렸다. 공항을 빠져나가는 아들의 뒷모습을 생각했다. 2시간 후 도현은 바닥에 쓰러져 있었다. 숨은 쉬고 있었지만 의식은 없었다. 한 조직원이 맥박을 짚어봤다. 아직 살아있다고 보고했다. 보스가 내려왔다. 도현을 내려다보더니 말했다. 병원은 안 된다고 지시했다. 시간 낭비라고 판단했다. 그냥 여기 두고 가자고 명령했다. 죽으면 어떻게 하냐는 질문에 보스는 간단히 대답했다. 죽으면 그때 처리하자고 말했다. 보스는 돌아섰다. 짐 다 쌌냐고 확인했다. 1시간 후 출발이라고 통보했다. 3일 후 조직은 여전히 캄보디아에 있었다. 베트남 국경에서 문제가 생겨 이동이 지연된 것이다. 그동안 도현은 지하실 구석에 방치되어 있었다. 음식도 물도 없이 버려져 있었다. 한 조직원이 확인하러 내려갔다. 뇌사 상태라고 보고했다. 맥박은 있는데 반응이 없다고 확인했다. 보스는 고민했다. 그리고 결정을 내렸다. 의료팀을 부르라고 명령했다. 조직에는 의대 중퇴생 1명과 수의사 출신 1명이 있었다. 그들의 역할은 부상당한 조직원을 치료하는 것이었지만 때로는 다른 일도 했다. 보스가 물었다. 장기 적출 가능하냐고 질문했다. 의료팀의 답변은 간단했다. 뇌사 상태면 가능하다고 대답했다. 그날 밤 지하실에서 수술이 진행되었다. 마취도 없이 진행되었다. 어차피 도현은 통증을 느끼지 못했다.
신장 2개, 간 일부, 심장이 적출되었다. 장기들은 아이스박스에 담겼고 암시장으로 팔려나갔다. 한국인의 장기는 특히 높은 값을 받았다. 건강하게 관리된 장기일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이다. 남은 건 빈 몸통이었다. 의료팀이 물었다. 이제 어떻게 하냐고 질문했다. 보스의 지시는 명확했다. 베트남 가서 버리라고 명령했다. 여기서 버리면 추적당한다고 판단했다. 10월 28일 조직은 마침내 베트남으로 이동했다. 두 명의 조직원이 파란색 대형 여행 가방 2개를 트럭에 실었다. 가방 안에는 토막난 도현의 시신이 들어있었다. 국경을 넘을 때 검문소 경비원이 물었다. 뭐 들었냐고 질문했다. 이사짐이라고 답변했다. 옷이랑 잡동사니라고 설명했다. 뇌물 몇 장이면 충분했다. 트럭은 국경을 넘었고 호찌민에 도착했다. 조직은 새 거점을 마련하느라 바빴다. 시신 처리 문제가 제기되자 답은 간단했다. 그냥 어디 버리라고 지시했다. 어차피 정착하면 또 옮겨야 할 수도 있다고 판단했다. 11월 2일 새벽 호찌민 79. 두 조직원이 파란 가방을 끌고 주택가 골목을 걸었다. 주변을 살피다가 한적한 곳에 가방을 내려놓았다. 여기면 되겠다고 말했다. 빨리 가자고 재촉했다. 그들은 황급히 사라졌다. 가방 속에서 액체가 스며 나오기 시작했다. 악취가 퍼졌다. 16시간 후 청소부 응우옌 씨가 발견했다. 베트남 경찰은 신속하게 움직였다. 시신의 지문을 채취해 인터폴 데이터베이스와 대조했다. 결과는 몇 시간 만에 나왔다. 한국인 박도현 48세. 한국 대사관에 통보되었고 대사관은 가족에게 연락했다. 전화를 받은 건 준석이었다. 대사관 직원이 신분을 밝혔다. 아버님에 관한 소식이라고 말했다. 준석이 물었다. 아버지가 구출됐냐고 질문했다. 돌아온 답변은 유감스럽다는 말이었다. 아버님께서 돌아가셨다고 통보했다. 준석의 손에서 전화기가 떨어졌다. 어떻게 된 거냐고 외쳤다. 경찰이 구출하러 갔다고 했지 않았냐고 추궁했다. 담당자의 설명이 이어졌다. 캄보디아 경찰이 도착했을 때 조직은 이미 사라진 뒤였다고 설명했다. 그리고 아버님의 시신이 베트남에서 발견되었다고 통보했다. 준석이 반복했다. 시신이요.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요? 그는 주저앉았다. 담당자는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다. 사인은 두개골 손상과 장기 적출로 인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설명했다. 정확한 건 부검 후에 알 수 있다고 말했다.
준석은 더 이상 듣지 못했다. 전화기 너머로 울음소리만 들렸다. 베트남 경찰은 현장 CCTV를 확보했다. 새벽 2시 47분 두 명의 남성이 파란 가방 두 개를 끌고 골목으로 들어오는 장면이 찍혀 있었다. 가방을 내려놓고 서둘러 떠나는 장면도 선명했다. 얼굴은 선명하게 찍혀 있었다. 한국 경찰은 영상을 받아 분석했다. 두 명 모두 한국인이었고 신원도 파악되었다. 조직의 중간 관리자급이었다. 하지만 그들은 이미 베트남을 떠난 뒤였다. 라오스를 거쳐 미얀마로 이동했다는 정보가 입수됐지만 확인되지 않았다. 준석은 경찰서에서 CCTV 영상을 봤다. 아버지가 담긴 가방을 끄는 두 남자. 그들은 무표정했다. 마치 쓰레기를 버리듯 가방을 내려놓고 떠났다. 준석은 화면을 보며 이를 악물었다. 저 사람들 찾을 수 있냐고 물었다. 형사는 고개를 저었다. 범죄자 인도 조약이 없는 나라들로 도망 다니고 있다고 설명했다. 추적은 하고 있지만 쉽지 않다고 현실을 말했다. 11월 20일 인천공항 화물청사. 은색관 하나가 도착했다. 준석과 어머니가 관 앞에 섰다. 관은 봉인되어 있었다. 준석이 열어볼 수 있냐고 물었다. 담당자는 고개를 저었다. 권장하지 않는다고 답변했다. 신원 확인은 이미 끝났다고 설명했다. 어머니는 관에 손을 올렸다. 정말 당신이냐고 물었다. 정말 돌아온 거냐고 확인했다. 그녀는 울부짖었다. 왜 혼자 갔냐고 원망했다. 왜 아무 말도 안 했냐고 울었다. 준석은 눈물을 흘리지 않았다. 그는 이미 지난 3주 동안 모든 눈물을 쏟아냈다. 대신 그는 관 앞에 무릎을 꿇었다. 자신이 죽인 거라고 자책했다. 자신이 경찰에 신고해서라고 후회했다. 자신이 기자회견까지 했다고 후회를 하고 있었다. 어머니가 준석을 끌어안았다. 내 잘못이 아니라고 위로했다. 너는 잘못한 게 없다고 다독였다. 하지만 준석은 알고 있었다. 자신이 탈출하지 않았다면, 자신이 신고하지 않았다면 아버지는 아직 살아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었다. 장례식장. 빈소에는 사진 한 장만 놓였다. 도현이 출국하기 전 찍은 마지막 가족사진 속 모습. 웃고 있는 아버지. 조문객은 많지 않았다. 친척 몇 명과 옛 직장 동료들 뿐이었다. 한 친척이 어머니에게 물었다. 그래서 대체 무슨 일이었냐고 질문했다. 어머니는 대답할 수 없었다. 뭐라고 설명해야 할까? 남편이 사기 조직에 속아갔다가 가해자가 되었고 아들을 지키려다 죽었다고. 그녀는 그저 고개를 숙였다. 사고였다고 짧게 답변했다. 준석은 빈소 밖에 앉아 있었다. 핸드폰에는 뉴스 기사들이 떠 있었다.
캄보디아 사기단 피해자 베트남서 시신 발견이라는 제목. 장기 적출된 채 유기된 한국인이라는 부제. 조직 소행 추정이라는 기사. 아들 살리려다 목숨 잃은 아버지의 비극이라는 헤드라인. 한 기자가 장례식장까지 찾아왔다. 인터뷰 좀 하겠다고 요청했다. 준석은 고개를 들었다. 그의 눈에는 눈물 대신 무언가 다른 것이 있었다. 기자가 물었다. 조직 찾을 거냐고 질문했다. 준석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꼭 찾을 것이라고 답했다. 자신이 직접 찾을 것이라고 다짐했다. 그로부터 한 달 후 준석은 모든 자료를 모았다. 경찰 조사 기록, 언론 보도, 피해자 증언, CCTV 영상을 수집했다. 그는 베트남어를 배우기 시작했다. 그리고 동남아 사기 조직 추적 커뮤니티에 가입했다. 하지만 조직은 이미 흔적을 지웠다. 호찌민의 거점은 비워진 지 오래였고 라오스에 있다던 새 거점도 확인되지 않았다. 미얀마, 태국, 필리핀. 조직은 국경을 넘나들며 계속 같은 범죄를 저지르고 있었다. 준석은 밤마다 파란 가방의 영상을 봤다. 두 남자의 얼굴을 반복해서 확인했다. 그들은 어디 있을까? 아직도 누군가를 속이고 가두고 죽이고 있을까? 어느 날 익명의 메시지 하나가 도착했다. 조직 추적하려는 거 안다는 내용이었다. 조심하라고 경고했다. 그들은 한국까지 손을 뻗칠 수 있다고 협박했다. 어머니를 생각해서라도 그만두라고 충고했다. 준석은 메시지를 읽고 삭제했다. 그리고 다시 화면을 켰다. 자료 정리는 계속되었다. 월 500만 원. 숙식 제공. 경력 무관. 이 광고를 보고 두 사람이 떠났다. 한 명은 아버지, 한 명은 아들. 아버지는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악마가 되었고 아들을 지키기 위해 조직을 배신했다. 그가 돌아온 곳은 파란색 가방 속이었다. 그는 가해자로 살아남으려 했고 아버지로 죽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똑같은 광고가 누군가의 SNS에 뜨고 있다.